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저는 이 다이소에서 투톤 테이블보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투톤 테이블보를 이제 사용을 해 보면서 그러면서 좋은 점, 장점과 단점을 그거를 하나하나씩 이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솔직한 후기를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저는 그림 바닥에 내려놓고 감상하는 거 좋아해요. 자, 지금 제 테이블 위에는 무엇이 있느냐? 다이소의 투톤 테이블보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조금 가까이 가서 볼까요? <laughs> 이 투톤 테이블보 직조는 이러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한참 고민하다가 사왔지요. 직조는 이렇게 시원한 그런 테이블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얘가 테이블 위에서 있으면은 이렇게 폴리에스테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게 흘러내려요. 흘러내리기 때문에 고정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저는 여기에다가 유리화병을 올려놓았습니다. 이 유리화병이 뭐냐고요? 요거는 아름답죠? 생유리입니다. 생유리. 그래서 유리화병에서 자라고 있는 애는 뭔가 하면은 스킨답서스예요. 그래서 이제 이 스킨답서스를 여기에다가 잘라가지고 줄기를 잘라가지고 여기다 꽂아서 물꽂이 해가지고 예쁘게 예쁘게 잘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성장을 잘하고 있는데 이제 뭐냐면은요. 그러면 얘를 갖다가 테이블보를 갖다가 안정화 시키려면은 무엇을 놓는 게 좋은가라고 하면은요. 저는 유리 화병을 놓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유리 화병 밑에는 뭐가 있냐면요. 솔직히 맥반석입니다. 맥반석 위에다가 또 유리 화병을 하나를 넣고 그리고 나서 스파트필름을 놓고 얘는 호야입니다. 호야를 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또 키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옆으로 가면은 무엇이 있느냐. 여기는 제가 조금 심혈을 기울여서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그거는 다름이 아니라 안시리움하고 스파트필름하고 그리고 몬스테라를 동시에 키우고 있어요. 그 대신에 필요한 것은 제가 친정집에 가면서 구입해 온 색돌입니다. 색돌을 밑에다가 깔고, 그리고 몬스테라 뿌리가 굉장히 진하죠? 이거를 넣었어요. 그런데 이 몬스테라를 요 화병에다가 세울 수 있는 거는 특별한 어떤 기술이 필요한데, 그건 다름이 아니라 여기 보면은 스파트필름의 줄기를 하나를 요 높이로다가 하나를 커팅하고 여기다가 세웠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요거가 지지대가 되게끔, 다시 말하면은 오른쪽에는 요거요. 투명 테이프를 붙이고 그 옆에는 바로 스파트필름의 줄기를 해서 이렇게 삼각구도가 되게끔 하면은 뭐가 되느냐, 몬스테라 그 무겁고 묵직한 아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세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놀랍죠? 그래서요. 그리고 이제 이건 뭐냐면 스킨답서스라고 하는 아이는, 얘는 이게 공중뿌리입니다. 이 공중뿌리가 요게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성격이 좋고요. 잘 자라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이렇게 툭 무심결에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가 살짝 걸쳐서 올려 놓으면은, 그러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그렇게 테이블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름날에 여러분들이 정말 거실에 테이블을 조금 더 좀 청량감 있게 좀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하신다면, 이렇게 투톤의 테이블보를 올려놓으시고 화병을 올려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감각 있게 인테리어를 하시면은, 그러면은 그 여름에 또 하나의 식물이 우리 집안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지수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렇게 저는 물을 그냥 물컵이 아닌 포도주잔 위에다가 놓고 그레이 톤에 또 받침을 넣고 해서 요게 이제 조화롭게 잘 보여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지요. 그리고 저 밑에는 또 뭐가 있느냐, 그림이 한 점 있죠. 제가 베니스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는데요. 그걸 바닥에다 이렇게 툭 무심결에 이렇게 내려놓으면은 너무나도 즐거운 나만의 소중한 공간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나를 소중하게 보살펴주는 듯 해서 더 기분이 좋고 즐거움이 더 두 배로 만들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여름 맞이를 하고 계시는지요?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손뜨개 한 게 있거든요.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손뜨개 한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 어디요? 장판 위에다 올려놓고요. 그리고 또 손뜨개 한 것도 하나를 올려놓고요. 러블리하게 한 후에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화병 하나를 또 올려놓습니다. 아크 귀엽고 예뻐라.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는 5단 서랍장 앞인데요. 서랍장 고개에다가 이렇게 해서 요 앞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기분도 좋고요. 너무나도 행복하고요. 즐겁습니다. 얘도 성격 좋은 애예요. 스킨답서스라고 하는 이 아이도 너무 성격이 좋아가지고 너무나도 잘 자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동이 간편해요. 어디든지 이동이 자유로우니까요. 여름에 한번 여름 인테리어로 여러분들 한번 꾸며보세요. 이거 하트 보이시죠? <laughs> 잎사귀 하트가 이미 보이죠? 하트 잘 지내세요? 크크.